어머니 건너가실 거예요? 건너가실 거면 건너가세요, 얼른.
조용히 잊혀진 네 이름을 알아. 멈추지 않을게. 몇 번이라도 외칠게. 믿을 수 없도록 멀어도 가자. 이 새벽이 끝나는
네, 거리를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 신호를 기다리시는 차량에 계신 시민 여러분, 저희는 이십이 대 총선을 앞두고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한 투표를 호소드리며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의 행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거부권을 맞았지만 이십이 대 다음에 있을 국회에서는 반드시 특별법을 제정하겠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규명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모아 전국을 누비며 도심을 걸었습니다. 진실을 위한 한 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달라는 그런 외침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도심 곳곳 이태원, 용산 일대를 행진하고 서울 광장 분향소까지 행진합니다. 이 긴 걸음에 응원과 연대의 마음을 또 소중, 소중한 한 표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절실한 요구를 구호로 외쳐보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규명하라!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을 거부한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해 투표하자! 안전을 원한다면 참사를 기억하라! 네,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한 투표를 호소드리기 위해 전국을 유가족분들이 누비며 거리를 걸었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이제 이마에서 땀이 날 정도입니다. 벚꽃은 피고 거리에 가족들이 나들이 나와 있는 그런 모습들이 참으로 행복해 보이면서도 가슴만 또 아프게 되는 그런 장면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날을 밝혀내, 그날의 진실을 밝혀내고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서 다시 안전사회, 참사가 반복되지 않는 그런 사회를 향해 뚜벅뚜벅 앞으로 걸어가겠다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 가족들의 다짐에 많은 시민분들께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태원 참사 유가족과 시민들이 이십이 대 총선을 앞두고 거리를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참사를 기억하고 애도하는 시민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로 나누어 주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해야 할 때에 이태원 참사 유가족과 시민들은 참사 특별법 법안을 통과를 염원하며 한파의 오체투지와 수만 번의 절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참사의 진상규명으로 안전사회를 만들고자 했던 우리 모두의 염원이 무너져 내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태원 참사 일 주기 때 서울광장에 모인 시민들의 그 따뜻한 손길을 기억합니다. 아픈 가족들의 마음에 따뜻한 손길을 보내주신 시민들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이십이 대 총선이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호소드립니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시오. 외면되어 왔던 참사의 진실을 반드시 규명하고 거부되었더라도, 특별법이 거부되었더라도 유가족과 시민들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의 손을 꽉 잡아주십시오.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